네이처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자, 네이처셀 지금 조금 눌리고 있는데 아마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셨을 거예요. 아이고, 끝난 거 아니냐. 아니다. 지금 바닥에서 모아야 된다. 이런 좀 고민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고민을 좀 풀어드릴 거고요. <clears throat> 네이처셀 보시면은 지금 이제 최근에 보면 좀 눌리긴 했는데 지금 뉴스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대응이 좀 어려우실 거라서 제가 네이처셀 이제 전에부터 엄청 찍어드렸죠. 제가 네이처셀 12,000원대부터 계속 찍어드렸는데 그 관련해서 뉴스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좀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이처셀. 자, 보시면은 수급가 차트 보면 지금 보시면 기관하고 외인들은 그래도 꾸준하게 좀 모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지금 전형적인 개미털이고요. 개인들은 이제 좀 지겨우니까 결국 빨리 28,000원 안 가니까 지금 매도하고 있는 와중입니다. 자, 굉장히 좋은 기회라고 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거 17,000원 밑으로 빠지고 전에 한번 급락 나왔던 자리 16,000원 밑으로 빠지면은 굉장히 기회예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는 이제 FDA 승인이 이제 3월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FDA 승인을 내려고 그 전문가도 영입을 했었죠. 예, 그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국내에 지금 줄기세포 치료제, 지금은 아시겠지만 배양과 보관만 합법이고요. 치료 같은 경우는 불법이에요, 불법. 그래서 이것만 되고 치료는 불법이다. 그래서 이게 지금 2월에 모멘텀이 있어요. 그러면 1월에 눌림목 때, 그러니까 설 전에 매수하시면 좋아요. 설 전에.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 샴푸랑 화장품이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1분기 실적부터는 잘 나올 수 있다. 1분기 실적부터 회사 측 IR 담당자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자, 그리고 뭐예요? 일본과의 지금 협업. 이 네 가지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조인트 스템뿐만 아니라 뭐가 있냐면은 이제 아시겠지만 파킨슨병, 그 다음에 척수 치료제도 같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줄기세포는 올해부터 대박이 날 거다. 그리고 이제 네이처셀만 내려가지 보시면 바이오가 지금 나쁘지가 않습니다. 바이오가 최근에 이제 유한양행도 많이 올랐고요. 그 다음에 지금 알테오젠도 최근에 좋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좀 쉬어가는 구간이기 때문에 좀 최근에 또 반등이 또 나왔죠. 그래서 떨어지는 거지 네이처셀 자체에 악재가 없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주말에 지금 보면 이제 또 나스닥이 급등했는데, 자, 지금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도 지금 CPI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 자, 예상치 부합을 했죠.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 올랐단 말이에요. 나스닥 보시면 올해 몇 번의 금리 인하가 있다? 4번의 금리 인하가 있어요. 그러면 자, 1.5% 올랐잖아요. 자, 이게 지금 물가가 안정돼서 그런데 결국은 금리가 4번 이상 인하가 되게 되면 다시 한번 바이오에 잭팟이 나온다. 그리고 트럼프가 또 바이오를 또 굉장히 밀고 있어요. 왜? FDA 승인을 굉장히 지금 많이 내주고 있거든요. 자, 취임 앞두고 바꾸고 있다. 어떻게 바꿔요? 쉽게 바꾼다. 왜냐면은 기존에 이제 그 빅파마들이 다 해먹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FDA 승인을 잘 내줄 거기 때문에 자, 허가를 이렇게 많이 내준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는 FDA가 승인을 많이 내줄 거다. 그러면 FDA 승인 3상에 있는 회사들은 모멘텀을 받을 수밖에 없다. 취임이 월요일이니까 아마 화요일, 목요일부터, 수요일부터는 또 급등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도 지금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 지금 그 의료비가 감당이 안 돼요. 자, 의료비 비중 치면은 지금 감당이 안 됩니다. 예. 연간 너무나 많은 의료비가 나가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들을 줄여야 된다. 자, 미국 GDP 대비 의료비 칠게요. 미국 지금 17.2인데 미국 지금 18%도 넘었어요. 8천조가 넘어요. 8천조가. 이거 어떻게 감당할 거냐 이거죠. 자, 그래서 셀트리온 공식 페이지에서도 뭐라 그래요? 바이오시밀러 늘어날 수밖에 없다. FDA 늘어날 수밖에 없다. 셀트리온 공식 페이지, 공식 페이지. 예, 여기 나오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FDA가 승인을 많이 내주면 임상 3상에 돌입한 조인트스템, 특히 또 이제 줄기세포 치료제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로 승인 가니까요. 절대로 이건 매도하시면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다리시는 동안 구독자 여러분들 지루하시기 때문에 수익을 또 보셔야 되죠? 자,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서 수익을 드리고 있어요. 목요일도 일단 저희는 정보를 먼저 좀 드립니다. 그리고 매수가 드리고, 금요일도 보시면 자, 정보 먼저 드렸죠? 빅테크 900조 투자해서 LS 에코 에너지가 자, 4분기에 실적이 좋아진다는 제가 뉴스를 받아가지고 한 거고요. 보시면 40,500원 매수가 매도가 59,000원. 일부러 상한가를 높게 잡았어요. 왜? 조작 불가능하게. 하게. 자, 그래서 보시면 LS 에코 에너지 상한가 마감했고요. 시초가 어떻게 됐죠? 자, 40,850원인데 40,350원까지 빠졌으니까 충분히 매수가 됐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고요. 59,000원은 아직 안 왔습니다. 자, 다음 주에 한번 돌파하는지 볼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3일에 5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지금 단타 치셔가지고 현금 좀 마련하신 다음에 뭐 사셔야 된다? 네이처셀을 17,000원 이하 오면은 주워 담으시면 된다. 분할로 담아야 돼. 대신에 무조건 주식은 분할 매수입니다. 분할 매수. 한 번에 몰빵하시면 어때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3일에 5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텔레그램방 초대를 드리고 있고요. 010-8121-3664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보내시는 분들 저희가 전부 초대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